귀하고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마음을 너에게 준다.
뇌터수노 그룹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요새 유산소는 그냥 몸 열내는 정도 한 10분만 하고 이제 열 났으면은 아르기닌 딱 먹고 혈관 펌핑 시켜주고 오늘은 어깨 운동 let's go. 유산소로 열내고 이제 유산소로 간단하게 열내고 아르기닌 먹어서 약간 펌핑하고 카페인은 이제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바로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kg로 해봐야지. 와, 진짜 무겁네. 첫 세트 에너지 충분하고 좋아, 가는 거야. 아직 20kg 무리다. 까불지 말자 진짜. 정확하게 어깨에 무게 꾹꾹 담아놓고 자세 흐트러지지 않게 집중 또 집중. 강직 올라오는 거 보이죠? 진짜 힘들다는 증거입니다. 다음 세트는 18kg로 정확하게 20kg는 자세가 무너져 갖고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20세트는 한 세트 끝! 18kg로는 정교하게, 20kg는 아직 무리입니다. 좀 더 완벽하게 하고, 근성장은 고중량 고반복이지만 어거지 고중량은 득보다 해가 더 많아요. 나한테 맞는 무게로 근육에 자극 꽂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지금 어깨 운동하니까 가슴에 자극이 꽂히면 안 되겠죠? 확실히 저에게 맞는 무게로 정확한 자세로 어깨 운동을 하니까 어깨에 자극이 제대로 팍팍 꽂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편마비가 개꿀인 아주 좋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아까 20kg대 영상을 잠깐 보시면은 환측의 강직도가 엄청 심했잖아요. 왜냐면 어거지로 하기 때문에 강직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정확하게 강직이 있긴 하지만 아까보다는 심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저는 제 강직을 보면서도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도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편마비 분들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강직으로 판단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확실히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여서 후반부 갈수록 강직은 올라오는데 집중하면서 하니까 자세가 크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서 뿌듯합니다. 아주. 두 번째 어깨 운동 종목은 케이블로 하는 side lateral rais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뇌터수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케이블 side lateral raise를 줄여서 사레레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사레레 영상을 보시더라도 이완할 때는 힘있게, 수축할 때도 버티면서, 이거는 모든 웨이트 트레이닝의 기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운동 영상은 편마비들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비장애인 분들도 이 패턴을 보고 따라 하셔야지만 좋은 어깨 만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운동 영상은 모든 분들께 해당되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케이블 사레레 지금 운동하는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어깨 자극 느끼면서 어깨 깡패가 되시는 우리 여러분 되시면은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은 후면 어깨로 넘어갈게요. 펜덱플라이 let's go!
지금 먹는다. 여섯, 둘, 셋. 그렇죠. 일곱 개. 하나, 둘, 짧게 두, 여덟 개. 좋아요. 지금처럼 두.
어깨 후면은 보시면은 reverse pec deck fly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게 위에서 찍어서 지금 잘 안 나오니까 옆에 충우님께 배우는 영상을 보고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후면을 reverse pec deck fly로 한다는 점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종목은 숄더 프레스 두 가지 그립으로 진행할 거예요. 첫 번째로는 손바닥에 마주보는 parallel 그립으로 할 거고요. 이거의 장점은 관절의 부담이 적은 편이나 단점은 삼각근 자극이 좀 약한 편이에요. 참고하시면은 운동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립이죠. 오버헤드 그립. 이게 이름이 오버헤드 그립인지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거의 장점은 당연히 어깨의 삼각근 활성화가 잘 되는데 단점은 어깨에 부상을 당할 우려가 있으니까 여러분 맞는 무게로 정교하고 정확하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두 가지 그립 해보시고 자극이 더 잘 오는 그립으로 부상 당하지 않게 맞는 무게로 정확하게 운동하시는 우리 뇌터수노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운친놈 이대로 끝낼 수 없죠. 복근 운동 마무리로 좀 하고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뇌터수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